Ayo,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쥬스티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비보이 피직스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브라더 그린의 티셔츠 새로 나온 거 아시죠? 굉장히 fresh합니다. 보이시나요? Fresh. 자, 많은 분들께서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시고 계시고 한정판이라서 마감 임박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밑 하단 주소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난번에 제가 비보이 윙, 홍텐 이렇게 같이 편먹고 나가서 프리스타일 세션이라는 정말 권위 있는 행사를 다 그냥 박살내버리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자, 이 둘이 이제 사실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댄서이고 그리고 일 대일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최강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둘이 배틀 하면 누가 이길까요? 제가 정말 궁금해서 유튜브에 이렇게 찾아봤는데 또 둘이 배틀 했던 게 있더라고요. 일 대일로. 자, 그러면 그 영상들 한번 보러 가봅시다. Let's go! 그래, 내가 동생이니까 먼저 나간다. 형. 서로 respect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자, rock, 비트 killing. 오, 이거 윙의 signature move죠. Nice. 자, 이거 홍텐. Top rock. 앞공. 아, nice. 아마 서로가 서로의 move를 정말 잘 알지 않을까? 오, 홍텐 끝나지 않았다. 마무리 freeze. 자, 그리고 덤블링으로 나오는, 오! burn을 보여주는 그리고 윙 flow. 아, 마무리 freeze. 어, 또 조금 짧았네요. 첫 번째 move도 좀 짧았던 것 같은데 두 번째도 살짝 짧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뭐 많이, 많이 부족하진 않았고. 자, 그리고 홍텐. 어우. 아, 예. 홍텐은 다시 깔끔하게. 홍텐 역시 두 번째 move에는 그렇게 길진 않았지만 굉장히 안에 다양한 move를 잘 많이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라운드 윙.
윙의 flow를 보여주고 있는, 오, nice. 아이고, 사망. 잘했습니다. 그리고 비보이 홍텐. 자, 마지막 무브죠. Top rock. 정말 많은 한국 관객분들께서 오셨는데 홍텐 슈퍼스타였죠, 이때. 오, 붐. 자, 삼 라운드, 마지막 삼 라운드인 것 같습니다. 마무리 freeze. 아, 홍텐은 레퍼토리 정말 다양하게 잘 보여줬습니다. 아, 또 마지막으로 서로 respect을 하고 끝나는. 예, 누가 이겼을까요? 뭐 저는 알고 있죠. 아, 홍텐. 예, 홍텐이 윙과의 battle에서 이기게 됩니다. 자, 여러분, 어, 다음 battle은 실버백 오픈 이천십오에서 둘이 또, 어, 팔 강에서 만나게 됩니다. 어, 이천십오 년 이 년 뒤죠. 자, 그리고 홍텐 이 년 뒤에 그리고 홍텐. 아, 이 배틀, 이 대회였군요. 이 홍텐이 이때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 표정에서 볼 수 있죠. 되게 여유 있는. Top rock. 오, 한, 한 손인가요? Flow. 그리고 홍텐. 와, 이때가 뭐 거의 무브들이 자신감이 넘쳐서 그런지 에너지가 정말 좋습니다. 오, 비보이 윙 역시 질 수 없다. 이번에는 내가 이긴다. 오, 난이도 정말 높은 동작입니다. 그리고 마무리 freeze인데 끝나지 않았다. 비보이 윙. 아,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자, 홍텐이 한번 가져갔군요. 첫 라운드는 홍텐이 가져갔습니다. 자, 이 시스템에서는 한번 무브가 끝나고 바로 이 누가 라운드를 가져갔는지 볼 수 있습니다. 비보이 홍텐 비트 킬링 이 년 전보다 훨씬 좋아진 느낌입니다. 발전이 끝이 없는 비보이 홍텐. Footwork W.
이 동작, 예, 마무리. 하지만 아직 역시 끝나지 않았다. 오, halo 하면서 이번에도 내가 이길 거야. Oh my. 아, 조금 아쉬웠지만 저 의미 자체가 자체가 아니에요 형, 제가 이길 거예요. 오, 오, 예. 그리고 윙, 와, 베스트 battle이네요 이게 진짜. Elbow 마무리. 아, 살짝 깔끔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 역시 윙이 가져갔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는 그냥 하, 저지 한 명 차이로, 저지가 일곱 명이나 돼요 이거는. 자, 그리고 비보이 위 hong10 마지막 move가 될 것 같습니다. Top rock. 오, 오, 양쪽으로 다 번갈아 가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어, 어, Flow. 오, 자, 저 콤비네이션 hollow back freeze. 자, 그리고 비보이 윙 나옵니다. Top rock. 오, 예. 누가 이겼을까요? 오, hong10이 가져갔군요. 잘 봤습니다. 마지막 배틀 진짜 화끈하네요. Signature move의 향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냥 보고만 있었습니다. 십삼 년 그리고 이천십오 년 battle에서 둘이 이렇게 일 대일로 만났는데 둘 다 이제 hong10이 가져갔네요. 근데 사실 이 두 battle을 보고 누가 더 잘한다 못한다고 따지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비보이로서 봤을 때 정말 의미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둘 친구들은 독보적인 자기 스타일과 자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사실 우위를 가릴 거 없이 정말 둘 다 레전드, 정말 최고의 비보이들입니다. 자, 근데 다음에 또 battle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기는 합니다. 또 이 둘이 battle을 하면 쥬스티비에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저희는 쥬스티비 예!
Oh. Oh! 다시 푸파 비보이 win! Oh! Minutes, last two minutes, last two minutes. Let's go, Tito! Let's go, B-boy win! Yeah! Yeah! Oh! Oh!